3번 카드 뽑은 분들 여러분의 카드 지금 확인해 볼게요. 짜잔! The Fool 카드입니다. The Fool이란 나쁜 의미로 뭐 바보 아니야? 네, 맞아요. 바보 같은 사랑이에요. 그 어떤 손해를 보더라도 그 어떤 이익과 관계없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정말 순진무구한 사람들을 말하죠. 이런 연인이라면 정말 나를 온전히 나만 바라봐주는 그런 사람이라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요? 어찌됐든 나만 보는 바보를 만난다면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을 위한 조언 확인해 볼까요? 짠! 여러분의 조언은 5 Sword입니다. 그 사람의 이런 버려야 될 부분, 너무 순수하기 때문에 답답하고 속상한 부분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괴로울 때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마다 서로의 사랑, 나만 바라보는 사람이야, 순수해서 저래, 이런 기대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소 속상하실 때도 있겠지만 순수하기 때문이라고 이해해 줄 수 있는 이해심 깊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는 조언이었습니다.